어서와. 아나운서 팬미팅은 처음이지? <laughs> 사랑해. <laughs> 앙. 이대로 떠나야만 하는가. 나한테 좋은 기억을 준다고 하니까. 아유, 내가 뭐라고 진짜. 아유.
팬미팅하는 소감이 어떠세요?
죄송스럽지 항상. 어, 이제 많은 분들이 또 이게 거동하셔야 되니까.
저 지금 경쟁률이 어마어마해요.
왜들 그러시지? 일단 요거 포토카드는 진짜 퀄이 되게 좋다. 난 요 뒤에가 마음에 들어. 어, 요 뒤에가. 어. 약간 고급스러워. 그렇지 않은 앞면. 어, 자막 쓰라 그렇게 쓸 거지. 어. 이게 사백만, 사백만, 어, 사백만, 릴스 사백만. 요거 잘 나왔다. 크게 만드니까 진격의 거인, 거인 같은. 그 다음에 <laughs>
평생 쓸 만큼 양이에요.
아니, 금방 써.
네? 누가?
파묘 보셨죠? 진짜 핫 아이템. 집에 혼자 살 때 좀 심심하다. 이걸 또 드려. 어, 누군가 와. 어. 굉장히 알차게 준비가 돼 있는 이 선물들을 제가 잘 포장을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좀 남는데? 종이 아끼자. <laughs>
그게 조금 여러 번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아, 이 포장지도 이런 걸 사고.
이게 다 환경 생각한 그런 거예요. 환경 종이.
환경을 생각하면은 포장을 하면 안 되지. 이 사람들아. 어? 고정관념을 버려야 됩니다. 다들. 와, 이거 어떻게 포장하지? 이거 봉인하는 거야. 이게 위, 위험한 물건이거든. <laughs>
어, 오랜만에 말끔한 모습!
이거잖아, 저 이거. 니트는 소, 손가락이 다 나오면 안 돼. 아, 깜짝이야. 아, 오늘, 오늘 날씨 너무 좋지 않아요? 어, 날씨가 너무 좋네.
자, 준비된 것 좀 보시죠. 어때요?
또, 또 여기 민들레 영토에서 또 우리 이렇게 하는 게 또 감개무량한 게 제가 또 아르바이트를 하던 곳이었어가지고 들어가면 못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
내가 알던 민들레 영토는 이, 이, 이게 아니야. 안녕하세요, 신촌 민들레 영토입니다. 안녕하세요, 신촌 민들레 영토입니다. 이렇게. 그럼 사람들이 벌써 들어오자마자 기분이 되게 좋아. 와, 나 빠이 진짜 오랜만에 들어봐. 그때 당시에 대표 메뉴 치즈 오븐 떡볶이랑 김치 필라프. 우리 오늘 팬미팅 하시는 분들께 좀 그래도 특별한 경험 어떻게 하면 좀 재밌는 경험 드릴까 고민해보다가, 우리 왜 그때 하이볼 그 칵테일 먹었잖아요. 그때 이제 배웠던 제낄라, 오늘 하루 제낄라. 어, 다 오늘 제끼고 오시는 거잖아요. 웰컴 드링크와 치즈 오븐 떡볶이 이렇게 해서 대접을 할 겁니다. 이게 뭔가 기분이 오묘하다. 여기 뭐야? 이거 각질 일어난 거야 뭐야 이거 이래. 와, 준비 많이 했네. 어서 와. 아나운서 팬미팅은 처음이지? <laughs>
멀, 멀리서 오셨어요?
제주도에서.
제주도에서.
어디서 오셨어요?
근데 저는 지금 캠핑장에 있다가 <laughs> 지금 잠깐 바로
저 오늘 수업 빼고.
어.
뭐 선물을.
아니요, 화관이요.
어, 너무 좋다.
저 저런 걸 해야 되나? 네, 주저 멘트 있을까? 뭘 해야 고민했는데.
아.
너무 좋다.
아, 우리 냉장고에 거예요?
어?
안녕하세요.
아이고야.
잘생겼다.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엠비씨 아나운서 김대호입니다. 아유, 아유 다리가 떨려. 이렇게 또 바쁜 시간 내주셔서 일단 감사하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네. 어, 다들 오셨으니까 조금씩 한번 소개 한번 조금씩 들어볼까요?
저는 딸이 신청을 해서요.
아, 억지로.
아니, 억지로.
아,
네, 저는 그 파주 파주에서 왔고 또 홍대 출신이라 가지고.
아 정말요?
저는 제주 서귀포에서.
제주도에서 제, 여, 그, 제일 멀리서 오셨네요, 그럼?
고양시 일산에서 왔고요.
어, 우리 가깝네요, 그럼 일산이면.
예, 사춘기 그리고 뉴스 아나니를 통해서 또 다른 아나운서 분들한테도 제가 덕질을 좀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럼 엠비씨 아나운서 중에서는 누가 제일 좋?
박소영 아나운서.
네? 지금 간식이 준비됐다고 하거든요. 그럼 바로 간식 제가 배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아, 네, 직접 목소리 들으니까 막 엄청 울리고 막, 예, 막 귀에 막 팍팍 꽂히는 그런.
아니, 진짜 아나운서 같아요. 네.
아니 맨날 화면으로 볼 때 술톤 술톤 저, 저 사진이랑 너무
네. 네. 어. <laughs> 일부러 일부러 적어놓은 거 아닐까요? <laughs>
일단 웰컴 드링크 제낄라. 오늘 하루 이제 제끼려고 오셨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제낄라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어, 맛있네요.
민들레영토 스타일로 해가지고 예전에는 이렇게 줬거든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뭐 불편한 건 없으시고요? 음. 두 분 소개팅 오셨나 보다. 아, 농담이에요. 아하, 짓궂긴. 어.
감사합니다.
뭐 이제 생크림이나 이런 거 부족하시면 무조건 말씀하시고요. 음. 네, 일단 맛있게 드세요. 휴.
밥을 많이 먹었는데도 계속 들어가네.
우리 어차피 많아가지고.
많이
이야. <laughs> 여러분을 대신해서 제가 후를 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지금부터 팬미팅 이 부를 시작하겠습니다. 일 주년 기념 김대호 팬미팅 이 부. 티셔츠 어떻게 마음에 드세요? 어, 다 같이 자, 사랑해 하면서 넘어갑시다. 자, 하나, 둘, 셋. 사랑해. <laughs> 앙. <laughs> 어. 자, 오늘 지각할 뻔 했나요? 음.
여러분, 다시 한번 심심한 사과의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이거 혹시 질문 누가 주셨나요? 아, 이거 어쩐지 박소영 느낌이었어. 질문이 어, 박소영 느낌이었어. 술을 거의 매일 드시는 것 같은데 건강검진 받으시면 문제 없어요. 오! 건강검진은 간 수치가 조금 높게. 아, 지방간. 근데 지방간은 사실 웬만하면 다 있어요. 오, 저기 지방간 있는 사람 있어요. 저기 지방간. 왜? 지방간 있잖아요. 저기 봐봐. 저기 지방간 있는 사람들. 그래서 이제 운동을 좀 주로 하려고 하고, 그리고 음, 음식. 제가 이제 야식, 폭식 막 이렇게 하니까
탄수화물 조금 줄이시면 돼요.
예, 탄수화물 진짜.
네.
네, 탄수화물 줄, 줄여.
네, 줄이시면 내려갑니다. 네.
선생님 혹시 어떤 선생님이신지 제가 여쭤봐. 오.
네, 삼십 년 차 무용학원 원장입니다. <laughs>
탄수화물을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혹시 만약 프리선언하고 가장 찍고 싶은 광고가 있다면 혹시나 만약에 어 광고 어.
이렇게 진지하게 생각해.
야, 그럼 대충 얘기해? 이거 진지하게 얘기해야죠. 어? 광고. 근데 나는 저녁에 맥주 광고가 나오잖아요. 맥주 진짜 시원하게 잘 마실 수 있어요.
맞아.
네. 요즘에 이제 공유 씨, 손석구 씨 있잖아요.
어, <laughs> 죄송해요.
어머니 가세요. 가! 이럴 거면 가! 농담입니다, 농담. 네.
이거 해줘야 돼. 그 맥주라고 생각하고 한번.
자, 제 입덕하게 된 계기인데 술 대신 물이라도 원샷 하는 거인 뭐야? 너 복채를 잠깐만. 난 이거 진짜 내가 못 보고 한 거거든요, 방금. 아니 근데 나, 나 이거 너무 소름 돋는데 이거? 오늘 뒤풀이 있습니까? <laughs> 어, 비행기 취소하게요? 어? 비행기 취소하고 오신 분? 어, 이따.
아니, 오늘 밤 비행기인데 뒤풀이 있으면 취소해야죠.
네. 아, 진짜요? 어, 저 이따가 제 동생 만날 건데 같이 이따 가셔도 돼요. 진짜. 어, 진짜 편하게. 진짜 가능하신 분 편하게. 오케이? 왜냐면 이렇게 저 이제 방송 끝나고 나면 저랑 놀 사람이 동생밖에 없어요. 음.
만들어 드릴게요. 놀 사람.
어, 에, 다 녹화되고 있지? 어. 최고의 소맥 비율. 아직도 소맥의 맛을 모르겠는 만 스무 살이. 어? 어. 이따가 알려줄게요. 어. 어. 이따가 알려줄 테니까. 어. 이따가 알려줄 테니까. 야, 이거 진짜 어쩜 일이 커진다, 이거 어떡하냐. 요즘 대호 형님을 관통하는 즐겨 듣는 대중가요는 너구나. 아, 아니야? 아, 죄송해요. 아, 너야? 어. 아, 미안해. 나 잠깐 소영이 때문에 자꾸 화가 나가지고. 소영이 얘기해가지고. 대중가요? 저 근데 이문세 씨 너무 좋아. 네.
아니, 시작했냐? 시작했어요? 아, 간주지. 간주에 간주. 나의 마음속에 항상 들려오는 이대로 떠나야만 하는가. 너는 무슨 말을 했던가. 여기까지. 복면가왕 카라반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예, 카라반. 자, 이제는 여러분들 이게 사실 최고예요. 이게 세, 선물이거든요. 첫 번째 문제 나갑니다. 자,
사춘기.
오케이. 아, 사춘기.
사춘기. 이백칠십?
이백칠십. 정답! 아, 이거 포장 제가 다 한 거예요. 다 한 건데, 어, 이게 제가 직접 다 포장을 한 거고, 이 안에 들어있는 선물의 기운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봉인을 해놓은 거예요, 제가. 예. 파묘들 보셨죠, 요즘에? 오, 사, 삼, 좋아. 어.
뭐지?
책, 책인가? 아닌가? 뭐지?
자, 여러분, 박수! <laughs> 박수, 박수. 네, 제가 이제 사춘기에서 재밌게 봤다고 이제 항상 말씀드렸던 이제 귀멸의 칼날이라는 만화책이고, 나머지 권은 이게 완결까지 나와 있잖아요. 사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 권이니까.
당신의 근심 걱정 귀멸의 칼날로 깔끔하게
되어버려! 표정이 그렇게 밝지가 않네요. 음, 표정이 많이 밝은 편은 아닌 것 같아서. 음. 둘, 셋!
사춘기.
사춘기!
클 때 넓을 호.
어떻게?
클 때 넓을 호. 와, 이거 어떻게 하셨지? 근데, 아, 근데 이분은 내가 볼 때는 지뢰 탐지반이야. 내가 볼 때 지뢰 탐지반이니까 어, 나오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 또 봐. 어. <laughs> 아니, 이럴 거면. <laughs> 자, 지뢰 탐지반, 지뢰. 왜?
목장가, 목장가.
와, 밝아. 지금 분위기 너무 좋아. 아, 분위기 너무 좋아. 문제 드립니다. 자, 하나, 둘, 셋. 박소영 아나운서의 사춘기 출연 횟수, 회차 제목까지.
이걸 어떻게 맞춰? 여기서 맞춰. 갑시다, 갑시다.
어.
정답.
정답! 아, 사춘기. 사춘기.
템플스테이.
템플스테이 있습니다. 하지만 한 번에 맞춰주셔야 돼요. 일단 이거, 이건 무조건 해야 돼요.
사춘기.
사춘기, 사춘기.
김장편.
김장편 있습니다.
주말당직편.
주말 당직편 있어요.
템플스테이.
템플스테이 있고요.
어, 하시는 분이 유리해.
어, 더 있나?
사춘기.
사, 사춘기, 사춘기, 사춘기.
어, 일단 김장편 두 개. 그 일단 김장하고 그 이후에
김장편 두 개. 야, 이거, 이거 난이도가 높았는데.
네.
어.
그리고 주말 당직이랑 템플스테이랑 그리고 선물 준 날.
주말 당직, 템플스테이, 선물 준 날, 배달의 대호.
마지막.
하지만 하나가 더 있어요. 어, 제가 하나 말씀드릴게요.
사춘기. 템플스테이. 김장, 김장 두 편, 배달에 뭐, 뭐시기 한 게 뭐였죠?
김장. 오케이, 배달의 대호. 그걸 물어보면 안 되지. 자, 사춘기!
사춘기. 그러니까 시상식, 김장 두 편, 배달.
시상식, 김장 one two,
아 잠깐만.
오!
주말 당직, 주말 당직, 템플스테이.
주말 당직, 오! 이! 템플스테이. 정답. 오케이. 아. 자, 이렇게 해서 다섯 개 남아있어요. 다섯 개.
그럼 저 제일 큰 거 가져갈래.
제일 큰 거! 아, 저거 기운이 가득한데. 저거 내가 봉인하느라고 진짜 힘들었어.
오, 가방.
네. 가방!
너무 잘 어울려요.
너무 잘 어울리는 나왔어. 너무 잘 어울리는 나왔어. 열어봐, 열어봐, 열어봐. 어, 아이, 그럼요. 가방만 줄 리는 없지, 당연히. 가방만 줄 리가 없지. <laughs> 네. 자, 깨까리. <laughs> 와.
아, 깽가리 할 걸.
어, <laughs> 자, 사춘기 화이팅! <laughs> 이야! 이건 정확하게 말씀해 주셔야 돼요. 저 하와이 편이었죠? 사춘기 십삼 화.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무동력 비행기를 타고 바로 내려왔을 때 담당 피디가 무서웠구나 라고 저한테 물어보셨어요. 그 다음에 제 대답!
사춘기, 사춘기.
사춘기.
너무 아름다워서 울었어요.
너무 아름다워서 울었어요. 땡! <laughs> 그런 이야기라도 했어.
욕한 거 아니야?
사춘기.
사춘기.
뭐 그동안 뭐 헛살았어요 이런 내용.
너 채널 뭐 보니? <laughs> 자, 사춘기.
어. 지렸어?
지렸어? 누나. 아, 진짜.
사춘기 안 무서웠어.
사춘기. 안 무서웠어요. 유사 답안으로 인정! 아, 왜냐하면 이게 굉장히 단순한 대답인데 아니야, 무서워서 운 게 아니야. 이게 정말 찰나에 지나가는 어. 자, 그래서 선물! 가운데 거 좋습니다. 가운데 거 좋습니다. 바로 김대호 포토카드입니다. 포카 포카 포카. 포카. 저희 제작진이 이 영상 중에서 인상 깊은 부분들을 엄선해서 어, 엄선해서 포토카드를 이렇게 만들어줬어요. 퀄리티도 굉장히 좋습니다. 예. 마지막이에요. 올해를 돌아보며 열심히 달려온 김대호의 콧날 시켜줬던 임종체험이었죠. 아, 소박하다 진짜.
보여주세요.
대호의 버킷리스트 중에서 십 번의 내용. 십 번의 내용.
사람들이 나한테 관심이 없었어. 사춘기.
프리선언?
프리선언? 내가 그런 걸 적었다고? 자, 사춘기.
복권에 당첨되는 거.
복권에 당첨되기, 어, 그거, 그 정도는 일 번에 올려야죠.
아, 일 번이에요?
어, 아, 그건 무조건 제 인생의 목적입니다. 어, 아, 사춘기 먼저.
사춘기 부모님 건강하기.
부모님 건강하기가 버킷리스트에 없어요. <laughs> 작년 말에 이 버킷리스트를 이뤘습니다. 제가 일 년에 한 번씩 하는 거예요. 사춘기.
사춘기. 내시경 결과 좋게 나오고.
제가 아닙니다. 저의 분신이라고 할 수 있는 이 녀석.
사춘기.
다, 다
사춘기.
다마스 어 계속 잘 굴러.
음. 잘 굴러가게 정확하게 맞추셔야 돼요.
타이어 갈아주기?
타이어 갈아주기 아닙니다. 다마르기니 땡땡땡땡땡땡 여섯 글자. 나 이거 안 맞추면 나 진짜 안 해. 진짜.
엔진 오일 갈기.
엔진오일 갈기 아니요. 가까워요. 아주 가까워요. 사춘기.
다마르기니 어. 검사 통과하기.
정답! 완벽해. 어. 어, 이번에는 빠짐없이 여러분께 선물을 드리는 경품 추첨 이벤트가 있겠습니다. 등 뒤에 보시면 어, 자리에 번호를 매겨놨어요. 네, 번호를 확인했죠? 요거는 사춘기에 로고가 박혀있는 수건이에요, 수건. 요건 이제 키링입니다, 키링. 어, 키링이고 그 사인이 적힌 컵, 어, 사인이 적혀있는 컵이고 꽹과리 꺼내서 어, 저기 당첨되면 꼭 쳐주세요. 예. 어. 자, 수건의 주인공은 좌석번호 구 번! 야! 어, 잘한다, 이제. 이제 잘한다. 어, 이제, 이제 잘한다. 어, 좌석번호 일 번! 일 번! 어, 삼 번! 사 번! <laughs> 야! 아이고. 아니, 오늘 선묵복이 터졌네. 지금 세 개째.
하나만 주시면. 네, 괜찮습니다.
괜찮으면 이렇게?
괜찮습니다.
우리 동문이잖아, 또.
아, 맞아, 맞아.
어, 우리, 우리 또 동문. 동문. 동문.
어, 아,
아, 저, 아, 감사합니다. 아, 고마워요, 고마워요. 아, 또 뭘 이렇게 또 준비해 오셨어요, 또. 아, 진짜.
이거는 당신의 인생을 응원합니다는 뜻도 있고 새로 시작하는.
어, 이게 프리지아죠.
네, 맞습니다.
아, 뭐 이렇게 다 이렇게 준비했어요.
근데 그냥 그 제가 금방 이름 앙큼이 자기.
뭐야? 앙큼 자격증? 자격증이 하나가 늘었네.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 앙큼이 자격증이 하나가 늘었네.
이거 일단 쓰시고요.
선물을 이걸 엄청.
이거 와인이랑
<gasps> 와, 이것도 읽어도 돼요?
어, 뭐 읽어줄게. 안녕하세요, 대호님. 항상 같은 땅 위에 살면서 여지껏 한 번도 마주치지 못하다가 이런 기회가 오다니. 사실 저도 그렇게 막 밝은 사람은 아니라 걱정은 되지만 하루만큼은 좋은 기운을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살면서 좋은 일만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웃는 일이 많이 있었으면 합니다. 대호님 웃는 얼굴이 이뻐서 좋아하거든요. 크크. 오늘 하루가 대호님에게 좋은 기억으로 남았으면 합니다. 부디 올해도 내년에도 그 후에도 원하시는 걸 이루시고 무탈하시기 바랍니다. 팬 일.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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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근데 내가 좋은 기억을 드려야 되는데 여기 또 이제 이게 나한테 좋은 기억을 준다고 하니까 <laughs> 아, 미안합니다. 아, 미안합니다. 아, 진짜. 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사람이 살면서 에이씨, 진짜. 저는 이게 인생은 사실 그냥 혼자 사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매일 되게 냉소적으로 살긴 하는데 사람이 살다 보면 자기 가치관하고 좀 약간 흔들릴 때가 있잖아요. 근데 요즘에 살면서 약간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약간 사람들한테 기대도 안 하고 이렇게 살던 내 모습이 그냥 나만의 생각이고 좀 진짜 서로에게 이렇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그런 약간 따뜻함도 있는 세상인가 약간 이런 생각이 좀 들거든요. 나는 사람들한테 뭔가 이렇게 따뜻한 말이나 이렇게 따뜻한 감정을 준 적이 있나 이런 생각이 좀 들어서 음. 이런 게 받아도 되나 하네. 예? 아유, 내가 뭐라고 진짜. 어. 아, 어, 진짜 또 있어. 아, 뭐야.
위스키 관련된 책 편지도 앞에 써.
어. 만약 우리의 언어가 위스키라고 한다면 십오 페이지에 이런 글이 써 있나 봐요. 만약 우리의 언어가 위스키라면 이처럼 고생한 일은 없을, 없었을 것이다. 나는 잠자코 술잔을 내밀고 당신은 그걸 받아서 조용히 목 안으로 흘려 넣기만 하면 된다. 어. 어. 아니야. 어. 아, 여기다가 또 깨알같이 어, 엘지 다니는 분구나. <laughs> 어, 명함을 여기다가 <laughs> 명함을 여기다가 깨알같이. 어. 여러분도 오늘 딱 뵈니까 오히려 제가 좀 약간 이 치유가 되는 느낌, 그런 생각이 들어서 너무 기분도 좋고 그냥 건강하게 행복하게 그냥 사셨으면 좋겠고, 하나 둘 셋 하면 사춘기 제가 하면 사랑해 한번 하고 끝내도록 할게요. 자, 사춘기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앙, 앙금 자격증. <laughs> 하나, 둘, 셋. 다, 다 나오고 있는 거 맞아요? 아이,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어, 엘지 선임연구원. 아이, 고맙습니다. 아이, 너무 고맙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아, 진짜 이게 보통 일이 아니구나, 진짜. 이게
그런 날이지 어디로 저 너머로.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음, 박수들을 드립니다. 박수들을 드립니다.
생애 첫 팬미팅이었는데 어땠어요?
그냥 뭔가 무거워요. 느낌이. 나를 이렇게 바라봐주는 사람들이 있다는 걸 인식하면 너무 무거워. 그게 부담되고. 오늘 자체가 너무 기쁘고 너무 재밌었지만 내 개인적인 성향으로는 약간 좀 약간 부담스럽고 어렵고 무거운 그런 책임감이 느껴졌다. 네, 그 정도. 어쨌든 제가 방송 생활을 하면서 평정심 좀 흔들렸던 날인 것 같아요. 아, 내가 항상 입버릇처럼 야, 영원한 건 없어. 어? 다 변해. 다 변해 이런 말을 입에 달고 살았는데 정작 나는 안 변할 줄 알았거든. 어, 야, 이렇게 땀이 왜 이렇게 났어, 겨드랑이에? 그럼 오늘 계기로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자. 음, 내 감정에 솔직하자. 오늘 기분 너무 좋았고, 그리고 어, 나를 좋아하는 팬들이 있다 라고 인정. 음. 안 그러면 내 그런 드립들에 이런 반응을 보여줄 수가 없어. 이들은 나의 정말 팬이야. 어. 일은 앞으로 좀 크게 만들지 말고. 어쨌든 오늘 음, 고생하셨어. 고생했어요. 어, 고맙습니다.